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입니다. 아침부터 흐리고 후덥덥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에도 비가 많이 내렸어요. 와도 와도 너무 많이 내리는 비. 그러나 홍천 찰옥수수 수확 시기는 비가 와도 해가 나도 수확을 해야 합니다. 익은 옥수수는 수확 시기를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해도 홍천 찰옥수수는 수확 시기 이전부터 예약 접수를 받아서 수확 당일 발송하는 시스템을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미 맛을 보고 간 새들의 흔적을 보게 되니까 익은 옥수수가 분명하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내일 아침에 채취해서 보내드릴 이 홍천 찰옥수수는 여러분들 주소지에 발송 당일 종이상자에 송장을 부착하면은 그 다음날 여러분들 주소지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종이상자를 열어서 옥수수를 확인하신 후 바로 손질을 해서 옥수수를 삶아 드시면 제대로 손질된 옥수수 맛을 그냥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찰옥수수는 신선도가 높은 상태에서 바로 드셔야 제맛을 보실 수 있고요. 오늘 작업 전에 감자도 삶아 먹었어요. 작업할 때는 식사를 거를 때도 있습니다. 시기를 맞춰서 제때 작업하고 시간을 맞춰서 택배 발송을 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정말 바쁜 움직임이 이어져야 하는 시기가 바로 홍천 찰옥수수 수확 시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홍천 찰옥수수는 삼십 개 포장, 오십 개 포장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오십 개 주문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가족의 수가 적은 가정에서는 삼십 개를 주문하셔도 됩니다. 주문하실 때는 아래의 전화번호로 주소와 성함 그리고 수량을 남겨주시면 제가 계좌번호를 알려드리고 입금이 확인되시면은 해당한 수량을 포장을 해서 발송한 후에 연락을 드리게 됩니다. 해마다 홍천 찰옥수수는 가정용, 선물용, 그리고 교회나 사찰의 간식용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올해도 꽤 많은 분들이 미리 예약을 해주셔서 생산한 옥수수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제철에 수확된 옥수수를 삶아서 냉동 보관하셨다 드셔도 좋은데요. 제철이 아닌 경우에 옥수수 맛을 보시고 싶은 경우에는 냉동실에 잘 보관을 했다가 필요한 시점에 해동을 해서 다시 익혀 드시거나 데워 드시면 좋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도 찰옥수수 생산이 많지만 특히 강원도 홍천 지역에서 수확되는 미백 이 호 찰옥수수는 그 인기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농산물입니다. 날씨가 정말 무덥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여름철에는 옥수수를 삶아서 가족 간에 또는 지인들 간에 친구들 간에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맛있는 옥수수를 맛보면 정말 좋은데요. 좋은 찰옥수수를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신선도가 높고 또 잘 연걸어서 먹기 좋을 상태가 되었을 때 보내드리는 옥수수를 구매하시면 정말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립니다. 홍천 찰옥수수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경우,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 되겠고요. 바쁜 수확 시기에는 전화보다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름철에는 여러분들께 공개된 전화번호는 아침 다섯 시 반부터 개방이 돼서 밤 아홉 시까지 통화가 가능합니다. 이후 시간에는 반드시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에서 올해도 변함없이 저희 홍천 이신선농장에 맛있는 홍천 찰옥수수를 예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제도 일부 발송을 했고 내일 또 발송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고맙습니다. 맛있는 찰옥수수를 수확한 상품은 종이상자에 포장이 돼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빠른 발송이 됩니다. 지금까지 화면을 봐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에서 홍천 찰옥수수를 재배해서 판매하는 이신선농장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